똑똑똑 힙스큐즈미
똑똑똑 힙스큐즈미. 여러분 저번 편 재밌게 보셨나요? 저는 모델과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김정민이라고 합니다.
에디터 B라고 합니다.
네, 저희가 여러분들의 패션 고민을 이렇게 하나하나 다 받아서 해결을 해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
그 와중에 또 한 메일이 들어왔어요.
어, 네.
한번 읽을 수 있어요, 이번에는.
네, 오늘의 고민입니다.
인생 처음으로 아르바이트 면접을 합격했습니다. 와, 축하드려요. <laughs> 캐주얼한 의류회사 사무보조인데 무난하게 입고 갈 만한 옷 뭐가 있을까요? 평소에 너무 요란하게 입어서 무난하게 오래 일하는 알바생이 하고 싶어요.
오, 그러, 그러니까요.
얼마나 요란하게 입으셨길래. <laughs> 아니, 아, 절에서 사무보조를 일을 했어가지고.
<laughs> 첫 아르바이트 뭐였나요? 절도 사무보조가 있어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 뭐 해보셨어요?
저는 첫 아르바이트가 투썸플레이스였어요.
네. 아, 다르다.
<laughs> 근데 이분은 아무래도 패션 회사다 보니까 조금 신경을 더 쓰시고 싶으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그쵸. 요란하지 않게, 무난하게.
어, 네. 또 신경 쓴 티가 나려면 저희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제 또 신발까지 이렇게 착 구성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아, 페플에서 나온 스테이 얼론 보드마스터 그래픽 같이 추천드리려고 하는 게 페플의 랜스 그래픽 네 컬러짜리가 또 있어요.
네. 네.
다양하게 입는 편이 좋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좀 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.
음. <laughs> 스테이 얼론 뭐 건드리지 말라는 건가요?
아, 그쵸. <laughs> 아, 그쵸. 이제 직장에서 일하고 있는데 프린트로 보여주는 거죠.
<laughs> 네. 아,
사실 회사는 음, 그런 거죠.
아, 그쵸.
음, 그런 거죠.
<laughs> 삐.
톤하고 그래픽이 되게 귀엽게 빠졌어요.
네. 와우.
뭔가 너무 과감하지도 않고 입었을 때 되게 깔끔하더라고요. 어떻게 코디하는 게 조금 베스트일까요? 네.
오트밀 색깔의 바지랑 매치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
어, 역시 보는 다 비슷한 것 같아요.
아, 그쵸.
네.
<laughs> 똑똑똑.
똑똑똑 빌보드 스타일에서 나온 피케이 티셔츠 바이올렛 제품입니다.
제가 지금 입고 있는 제품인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.
캐주얼한 느낌이지만 피케 셔츠이기 때문에
단정함 속에서 이렇게 또 투톤이 되어 있잖아요. 팔 기장도 보시면 이렇게 <laughs> 너무 짧으면 이렇게 팔 들 때도 부담스럽고 <laughs> 아, 린넨 스커트?
이게 뭐죠? 이렇게 이렇게 알죠. 맞아요, 맞아요.
좀 긴 린넨 스커트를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아이보리 색깔 캉캉 스커트랑 같이 매치해도 너무 귀엽게 예쁠 것 같아요.
어, 어, 되게 예쁘겠다.
음.
빌보드 스타일에서 나온 브이넥 스퀘어 베스트 베이지. 이거 같은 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예요.
어, 너무 예쁘다.
네,
아, 근데 이건 제가 탐나는데요?
안 돼, 안 돼요.
<laughs>
컬러 매치가 되게 귀엽지 않나요?
음, 맞아요. 아, 안 두껍네요.
네, 하나도 안 두꺼워요. 안에다가 셔츠를 입으셨을 때도 충분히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, 베이지나 아이보리 슬랙스랑 같이 입으면 딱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오, 팬츠를 준비했어요. 그리너리 크리드 원턱 커베어 린넨 팬츠.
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린넨을 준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
맞아요. 여름엔 또 린넨이죠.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린넨 하의를 입었다 하면은 상의는 좀 무난한 면 티셔츠나 아예 린넨 린넨으로 tone and tone으로 매치할 때도 있고요.
네. 후기 중에 또 딱 매치가 되는 게 일할 때 입으려고 샀는데 마음에 들어요.
네네. 네. 음.
편해요가 있어요.
맞아요. 아무래도 이 바지 소재 특성상 되게 얇고 가벼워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저희가 신발까지 책임져 드린다고 했죠.
그럼요. 두 가지를 딱 가져왔는데 컨버스 척테일러 일구칠공 에스 로우와 그리고 반스 올드스쿨.
음.
정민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쪽이 좋으실까요?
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컨버스를 조금 더 선호하긴 합니다.
아.
<laughs> 좀 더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아닌가?
음, 저는 반스로 가겠습니다.
어, 반스.
네.
헬스장에서 웨이트화로 되게 많이 신는 거 아세요?
아, 좀 더 자유분방한 느낌이 있잖아요.
아, 맞아요.
좀 더 약간 악동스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.
음, 마-
근데 확실히 컨버스는 좀 약간 포멀한 룩에도 매치가 되고 캐주얼한 룩에도 매치가 되는 편이라서.
음, 음. 심지어 원피스에 신어도 예뻐요.
아, 맞아요.
음.
컬러만 살짝 바꿔줘도 어디든 진짜 어울려요.
맞아요. <laughs>
똑똑똑.
똑똑똑.
어, hiphoper Street라는 에스엔에스 채널인데 옷 잘 입는 분들이 다 모여 계시거든요.
패션 코디 참고할 만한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
맞아요.
여러분들도 팔로우 꼭 해놓으세요.
그 중에서 몇 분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해피 해니 공삼공이라는 분인데 어, 어, 사진 되게 느낌 있다.
우와. 진짜 이 티셔츠의 레터링 이것도 너무 힙하게 예쁘네요.
어, 맞아요.
음.
그리고 이 바지 같은 경우에도 로우 웨이스트로 하고 크롭을 해놓으니까 약간 기장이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어요.
음. 음. 어, 맞아요. 되게 매치를 잘하셨네요.
네, 하실 수 있어요.
아, 그럼 저도 로우 웨이스트 입고 신발도 짝짝이.
음. 아, 그럼요. <laughs> 그럼요, 그럼요. 진짜 멋있어요.
<laughs> 너무 멋있으시다.
네, 바지도 있지만 포즈가, 네,
아, 네. 아, 그쵸. 아, 바지랑 모자랑 약간 컬러 매치를 좀 하신 것 같아요.
네, 매치가 됐어요. 아, 우리 모자는 되게 탐나네요.
어, 모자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
아, 제가요?
네.
사주시는 건가요?
아,
아니.
신발까지 이렇게 딱 화려하게 신어주면서 이 룩을 완성시켜줬다.
네.
여러분들 hiphoper 계정 들어와서 보시면 다양한 분들의 이렇게 디테일한 코디까지 엿볼 수 있답니다.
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외에도 저희 hiphoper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되게 다양한 이벤트들이 진행되고 있어요.
맞아요.
욕심나는 게 되게 많잖아요.
맞아요. 저도 이걸 진행을 하다 보면은 꼭 하나씩 사게 되더라고요.
그쵸. 그것까지 또 같이 보시고 좀 좋은 쇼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사연자분 고민이 해결되셨을 바라겠습니다.
네, 저희 <laughs> 쭉 보여드렸는데 혹시 고민 해결이 다 되셨을지 사연자분이.
아, 네. 아, 너무 잘 되셨을 것 같아요.
어, 그렇죠. 저희는 이제 또 첫 출근을 또 응원을 해드렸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아, 진짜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
화이팅! 화이팅!
네, 장기 근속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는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많이 기다려주세요.
힙스큐즈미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